<coughs> 자, 이번 시간에는 물려받은 부귀를 어떻게 지켜낼 것인가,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아이, 나는 물려받은 재산 없는데요. <laughs> 그런데 물려받은 재산을 가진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해방 후 6.25 겪고 아프리카보다 못한 경제 수준에서 지금 선진국이 됐죠. 그렇죠. 우리 할아버지나 아버지, 우리 본인들이 재산을 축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물려받은 사람도 있고 또 물려줘야 될 사람도 있다. 그런데 물려줘야 될 사람도 자식에 대해서 교육을 시키지 않고 물려받을 자식도 어떻게 물려받은 재산을 지켜낼 것인가에 대한 공부가 없다. 걱정을 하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다 알다시피 성을 점령하는 공성보다는 점령할 성을 지켜내는 수성이 어렵다 그럽니다. 그리고 선진국이 되면은 이제는 어떻습니까? 30점에서 80점 먹기는 쉬운데 80점에서 90점 넘어가기는 힘듭니다. 오히려 밑으로 떨어진다. 대거 중진국들이 선진국으로 데려다가 답으로 후진국으로 미끄러진 사례는 말도 없이 많다. 유일하게 성공한 나라가 한국과 이스라엘입니다. 90점 올라가면은 그 위는 점수가 올라가기 힘들어. 그리고 조금밖에 못 올라가죠. 90점 이상 되면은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선진국에는 재산을 더 확대하는 것보다는 물려받은 재산을 유지하는 거에 초점을 둬야 됩니다. 그래도 미국에서는 모든 뛰어난 것들이 모이기 때문에 지금 IT나 인공지능, 테슬라, 엔비디아 이게 막 크고 있죠. 새로운 먹거리를 창조하고 있는데 주로 공성이 중요합니다. 아, 공성이 아니고 수성이 중요하다. 공성은 공격력만 뛰어나면 되는데 수성은 종합적인 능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말 위에서 나라를 다스릴 수 없다 그러죠.
자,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작은 족이든 큰 족이든 가정이든 사회든 국가든 성공하려고 그러면 이상적인 조합이 있어야 된다. 뭐냐, 유비 같은 덕 있는 보스와 제갈공명 같은 전략전술이 뛰어나고 충성심 있는 참모가 필요합니다. 자, 유방은 한낱 시골 동네 양아치였지만은 한신, 장량, 소하 이 사람들을 얻고 말을 잘 들은 덕분에 황제가 됐죠. 자, 항우는 역발상 기계세의 군사 천재지만은 이 한신, 장량, 소하보다 더 세 명을 합친 것보다 더 뛰어났던 범증의 말을 안 듣고 시기 질투만 하고 쫓아내서 죽게 만들자 결국 자기도 우민과 함께 죽었다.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도 거지 스님에 불과했습니다마는 나보다 나은 사람을 참모로 들이고 특히 유백온 같은 참모를 들여서 황제가 됐죠. 삼국시대의 위촉오 중에 오나라에도 의외로 인물이 많습니다. 주유, 또 누굽니까? 주유 뒤에 그 누구야? 마지막에 참모가 누구? 육손이죠. 육손이 이릉전투에서 유비의 70만 대군을 격파를 하죠. 그런데 오나라가 망한 거는 뭡니까? 육손의 말을 안 듣고 핍박하고 그래서 망했죠. 그리고 촉나라가 망한 것도 제갈공명이 죽고 나서 얼마나 있다가 망해버립니다. 왜 수성이 어렵습니까? 또 건물 100층을 지으려고 그러면은 막대한 돈과 인력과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거 폭파하는 데는 다이너마이트 몇 개만 있으면 된다. 30초도 안 걸린다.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또 서론이 너무 긴데 어떨 때는 서론이 더 중요합니다. 성주괴공, 응? 생주이멸입니다. 그리고 이합집산이다. 흩어지면은 모이고 싶어하고 모이면은 흩어지고 싶어한다. 그래서 재산이 처음에는 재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그런데 눈덩이처럼 불어나면 이게 다시 흩어지고 녹을라 그래. 이 흩어지고 녹을라 그러는 것을 못 흩어지고 녹게 안 하려 그러면 엄청난 지혜와 노력들이 필요하더라. 왜 가난 3대 없고 부자 3대 없습니까? 후손들이 복이 잘 없죠. 기상이 자꾸 줄어들죠. 할아버지가 호랑이 같으면은 아들은 표범, 손자는 고양이가 태어난다. 할아버지가 용 같으면은 아버지는 이무기, 손자는 뭡니까? 꽃뱀이 태어난다. 꽃뱀 보기만 좋지, 그 시기하죠. 그래서 이 3대 가기 힘들다는 겁니다. IMF 때 많은 재벌들이 무너졌습니다. 그 많은 재산 어떻게 없애느냐, 어떻게 당대에 망하느냐 그러는데 내가 그랬죠. 건물 100층 짓기는 어렵지만은 그 폭파시키는 데는 다이너마이트 몇 발, 30초도 안 걸린다. 자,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대기업 30위까지 순위가 나옵니다. 60년대부터 지금까지 쭉 보십시오. 그래서 살아남은 대기업은 뭐 삼성, 현대 뭐 몇 개 안 됩니다. LG 이렇처럼. 그만큼 지키기가 힘들다. 자, 후손이 계속 기상이 있고 복이 있는 경우는 뭐 확장을 해도 됩니다만은 후손이 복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확장 건물이다. 지키는데 주력해야 된다. 응? 위험한 짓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렵다. 자, 물려받던 차마다 타고난 복이 있던 없던 물려받은 부귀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세부적인 강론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뛰어난 스승이 필요하다. 자, 유비와 제갈공명 같은 조합이 필요합니다. 왜 유비가 제갈공명한테 삼고초려를 했습니까? 유비가 동생들 관우장비하고 으쌰으쌰해서 황건적을 토벌하고 했는데, 뭐 그 뒤에 또 뭐 그 군부들끼리 치고받고 했는데 별 성과가 없어. 그래서 유비가 느낀 한계가 뭡니까? 아, 이놈 그 전략전술가가 없구나. 위대한 참모가 없구나. 그래서 제갈공명한테 삼고초려를 한 겁니다. 자, 뛰어난 스승을 둔다는 것은 간단한 예를 들면 초등학생한테 노벨상을 받은 대학 교수를 붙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취월장하겠죠. 나이에 비례해서 철이나 통찰력, 지혜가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일반적인 같은 경우에는 인생 이론만 가지고 안 되니까 인생 경험을 쌓은 노땅들이 낫겠죠. 자, 인생을 갖다가 미리 사는 거 당겨 사는 게 됩니다. 내한테 슈퍼컴퓨터가 있는 것이고 양자 컴퓨터가 있는 것이고 인공지능 슈퍼 양자 컴퓨터를 보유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 인생이 어떻습니까? 수많은 갈림길과 선택이 나오죠. 좌로 갈 것인가 우로 갈 것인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게 엄청난 효과와 결과와 성패를 좌우하죠. 이때 대학 교수 같은, 노벨상 받은 대학 교수 같은, 제갈공명 같은 스승이 있다면은 말도 못한 이익과 혜택을 누린다. 지금 내가 부귀를 지키는 법에 대해서 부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식한테 교육을 시켜야 된다. 또 부귀가 물려받을 예정이거나 막 받은 사람들은 내가 이야기하는 걸 다 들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laughs> 이거 듣는 사람 없습니다. 실천하는 사람 더더욱 없겠죠. 자, 뛰어난 스승을 모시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에 맞는 대접을 해야 되겠죠. 정신적, 물적인. 삼성 이병철 회장이 부산 박재현 도사를 초빙해서 신입사원 중역 뽑을 때나 승진시킬 때 사주팔자 관상을 보고 했죠. 그걸 한 게 한 1800명 정도 된다 그럽니다. 한 4000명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 박재현 도사 손을 거쳐간 게. 그리고 유명한 풍수가들을 동원해서 그 서초구 사옥이라든지 안 그러면 용산에 보면은 삼성연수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터라든지 이런 걸 또 잡았죠. 그 신규 사업을 진출할 때 또 박도사를 동원하고, 풍수지리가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 하려 그러면은 베풀어야 된다. 스카우트 해야 되죠. 그에 맞는 합당한 대우를 해야 된다. 그런데 이 부귀를 물려받은 자식들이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잘 베푸는 기질이 있고 하나는 영 안 쓰는 기질이 있습니다. 자기가 물려받은 재산을 지키려 그러면은 좀 풀어서 자기 보호막을 갖다가 2중 3중으로 치고, 응? 그렇게 해야 되죠. 달걀이 어떻습니까? 달걀은 노른자가 핵심이고 생명이 있다. 달걀은 노른자에 있는 노른자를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겉에 껍질이 있고 안에 흰 막이 있죠. 그 다음 흰자위가 있죠. 이 삼겹으로 노른자의 생명을 보호하죠. 이렇게 돈을 써가 예인을 갖다가 <clears throat> 외인을 갖다가 넓히나 말입니다. 성벽을 갖다가 이중 삼중으로 치라 이 말입니다. 근데 이거 잘 안 한다. 돈 아까워서. 자, 인생 살면 어떻습니까? 숫자가 중요할 때도 있고 양이 중요할 때도 있는데, 사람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경우 어중이 떠중이 천명 만명보다 뛰어난 천재 하나가 더 중요합니다. 실질적으로 세상을 움직이고, 이 뛰어난 천재와 선생을 모시려 그러면은 그에 합당한 정신적 물적 대우를 해야 된다. 유비도 제갈공명을 모시고 정권을 이임 다 줬죠. 늘 존중해주고, 그리고 뭐 친구들 어중이 떠중이들을 갖다가 무시하라는 건 아니고, 걔들은 소주와 가끔씩 소주와 삼겹살 이상 사주면 안 됩니다.
베풀어 주고 보시가 나중에 물주가 되고, 응? 둘리가 돼버리죠. 둘리가 무슨 말인지 알죠? <clears throat> 호구가 돼버립니다. 걔들은 달걀 껍질에 해당되죠. <clears throat> 자, 뛰어난 스승을 모셔야 되는데 이 사람이 능력도 뛰어나야 되지만은 정직해야 된다. 사람이 발라야 된다 이 말입니다. 능력이 뛰어난데 마음이 사악하면은 그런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은 엄청난 위험이죠. 두 번째, 물려받은 부귀를 갖다가 지켜야 될 경우, 물려받는 사람이 복이 있든 없든, 복이 없으면은 더욱더 수성에 치중해야 된다. 수도승처럼 생활하라. 수도하는 스님처럼 일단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편안하게 생활해라. 두 번째는 돛 닦는 것처럼 생활해라. 자, 돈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어중이 떠중이 다 달라들고, 와갖고 여자들은 뭐 육탄 돌격하고 뭐 별별 유혹이 많죠. 마약도 하작하고. 이럴 때 이런 거 하지 마라, 이게. 위험한 짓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지키는데 팔자가 나쁜데 큰 부귀를 물려받는 것 같으면 지키는데 주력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되느냐? 그 주식 뭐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사업을 확장하거나 신규 사업에 진출하거나 이런 거 하지 마라. 물려받은 부동산이 있다면 팔지 말아야 된다. 왜 동산, 부동산 그럽니까? 주식은 컴퓨터에서 클릭 한번 하면 날아가 버립니다. 근데 부동산은 팔고 싶다고 팔려지는 게 아니야. 시간이 많이 걸려. 또 인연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대개의 경우 부동산을 한번 팔아버리면은 다시 살 수가 없다. 옛날에 맏아들, 똑똑한 맏아들 공부시켜갖고 출세하면은 나중에 논밭 사겠다고 논밭 팔아갖고 큰아들 대학 학비 됐는데 이 아들이 대기업 들어갔어. 뭐 공무원 됐어. 다시 촌에 팔았던 논밭 삽니까? 못 삽니까? 다시 못 산다. 자, 수성에 치중해야 될 사람, 또 팔자가 나쁜데 부귀를 물려받은 사람은 부동산 팔면 안 된다. 근데 부동산을 나쁜 자리에 있는 거는 팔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그 부동산을 갖다가 더 좋은 자리, 예를 들면 뭐 서울 강남 같은데 옮겨놔야 됩니다. 그리고 명의도 어떻게 하느냐, 명의도 마누라는 못 믿자. 자식 중에서 복이 많은 자식한테 명의를 넘기는 것도 좋다. 하여튼 수도승처럼 편안한 마음 자세를 가지고 도 닦는 것처럼 해라. 위험한 짓 하지 말고, 새로운 것 하지 말고, 부동산 팔지 말고, 팔았다면은 서울 강남 같은데 더 좋은 곳으로 옮겨야 된다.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재산을 지켜내려고 그러면은 주위 사람들, 아까 세 번째 이야기한 대로 뛰어난 스승, 제갈공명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는데, 세 번째는 뭐냐면은 주위 사람들을 갖다가 믿지 말아야 된다. 항상 의심해야 된다. 어떻습니까? 돈 있으면은 주위에서 꼬시러 오죠. 이것 좋다, 이것 동업해보자, 이것 투자해라, 뭐 보증 서달라, 술 먹으러 가자, 어? 눈사롱에 새로운 아가씨 왔단다, 마약 해보자, 이러자. 그거 넘어가면 안 된다. 주위 사람들을 갖다가 믿지 말고 철저히 의심해야 된다. 자, 세상에 난당인다는 독재자들이나 권력자들이 누구한테 자빠집니까? 측근한테 죽습니다. 그리고 외적을 물리친 구국의 영웅은 누구한테 죽느냐? 외적한테 죽는 게 아니고 같은 민족 왕이나 백성들한테 죽는다. 시기 질투받고. 그리고 누가 제일 무서우냐? 가족이 제일 무섭고 친인척이 제일 무섭습니다. 가장 좋기도 하지만 세상은 음양이라서 주위 사람들을 믿지 말고 철저히 의심을 해야 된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내 재산에 위해를 가하려고 할 때는 그게 행제라도 그만 둬서는 안 된다. 쳐내야 된다. 네 번째는 전략전술이 있어야 됩니다. 왜 전략전술이 있어야 됩니까? 하늘은 종교의 도고 착갈선이지만은 땅은 약육강식 적자생존이고 도전과 응전이고 전쟁의 역사입니다. 중생들은 어리석으면서도 사악하고 교활하고 변덕스럽다. 그래서 전략전술을 반드시 알아야 된다. 그래야 새의 양날개, 비행기의 양날개가 돼서 잘 날아갈 수 있고 오래 날아갈 수 있습니다. 하늘에도 땅에도 어느 한쪽만 치중하면은 반드시 공중에 붕 뜨거나 짐승이 되거나 악마가 되거나 그렇게 된다. 전략전술을 알아야 된다.
무슨 말이 있습니까? 마키아벨리가 뭐라 그랬냐? 항상 착하게 살려는 사람은 착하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파멸에 이를 수밖에 없다. 우리나라 속담에 보면 토끼도 쇠굴을 판다. 스페인 속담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은 바다와 닮았다. 헤엄치지 못하는 자는 바다에 빠진다. 또 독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설령 사자라 할지라도 파리들로부터 자기 몸을 방어해야 한다. 전략전술이 있어요. 여기는 사바세계는 불타는 바다고 고통의 바다고 중생들은 어리석으면서 사악하고 교활하고 변덕스럽다 그랬죠. 그 이제 이게 원불교입니다. 원불교 교전 중에서 좀 얇은 겁니다. 여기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느냐. 진화상의 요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약자의 도리, 약자의 처신, 강자의 도리, 각자의 처신에 대해서 이야기해 놨다. 약자에 대해서는 뭐라 그랬느냐. 응? 자, 약자가 강자가 되기 전에 어찌하면 약자가 변하여 강자가 되고 어찌하면 강자가 변하여 약자가 되는 것인지 생각 없이 다만 강자한테 대들기는 하고 시기 질투는 하고 약자가 강자가 되는 법칙을, 방법을 연구하고 알지 못하고 실행하지 못하면 영원한 약자가 되고 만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반대로 강자는 어떻습니까? 강자를 갖다가 유지하는 방법, 강을 유지하는 방법, 약자의 속성, 특성 이런 걸 갖다가 연구해서 알지 못하면은 강자를 지키는 방법 이런 걸 하지 못하면은 결국은 아무리 강자라도 약자가 되고 만다. 약자에 어떻습니까? 지나치게 무자비해서도 안 되고 지나치게 베풀어서도 안 된다. 왜? 어리석으면서 약사 뻐고 그러고 교활하다 그랬죠. 너무 짓밟으면 대들고 너무 대우해주면은 까먹으려고 덤벼들죠. 자, 네 번째 물려받은 부귀를 지키려고 그러면 전략전술이 있어야 된다. 전략전술은 어떻습니까? 타고난 게 제일 좋지만은 후천적으로 이끌려 그러면은 역시 첫 번째 이야기한 뛰어난 스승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부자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돈만 많으면 부자입니까? 아, 이거 맞습니다. 근데 돈은 많은데 매일 짜장면 먹어. 거지 같은 옷 입고 다녀. 그런 사람이 있어요. 너한테 밥 한 그릇 살 줄 몰라. 밥 사봐야 국밥 사고 이래. 그게 부자인데 부자입니까? 그 부자인데 부자가 아니다. 진정한 부자는 뭐냐? 돈도 많이 가지고 있고 돈도 잘 쓰는 사람. 뭐 누굽니까? 정주영이 같은 우리 왕 회장님 같은 분이죠. 자, 지가 물려받은 재산이 <laughs> 많은데 돈을 못 쓰는 사람도 부자가 아니고, 지가 자수성가했는데도 돈을 못 쓰는 사람도 부자가 아니고, 지가 자수성가했는데 돈을 쓴 사람도 물려받은 사람도 돈을 적절히 잘 쓰는 사람에게 부자겠죠. 자, 이게 뭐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리 일반인들한테는 관계없는 이야기 같은데 내가 아니라 그랬죠. 우리가 아프리카보다 못한 수준에서 선진국이 됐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부귀를 축적한 사람들이 많다. 그걸 갖다가 선진국이 됐기 때문에 수성 공격보다는 확장보다는 수성에 더 치중해야 될 시기가 왔다. 그러면은 부귀가 있는 사람들은 그 자식한테 어떻게 하면 이 부귀를 갖다가 확장시키고 발전시키고 수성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야 되고, 부귀가 물려받았거나 부귀가 그를 물려받을 예정으로 있는 사람들은 부귀를 갖다가 어떻게 하면 확장하는가도 연구해야 되겠지만, 그보다는 자기 팔자를 봤어. 자기 팔자가 나쁘다면 어떻게 하면 수성할 수 있느냐, 지켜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